라고 하고 상세 페이지를 딱 오픈했는데 대박이 난 거죠. 사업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생겨요. 갑자기 효자 상품이 돼버렸네요. 실수로 탄생한 제품이. 왜냐하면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제조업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사업을 십 년 동안 했는데 사실 이 제조업이라는 게 진짜 힘듭니다. 결국 무언가를 제조하는 거잖아요. 사람 손을 거쳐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모든 백 퍼센트의 사람을 컨트롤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공장에 의뢰를 하는 거고 거기에서 공장을 운영하는 사장님이 기술자님들을 모시고 운영을 하는 거고 기술자 한 명 한 명까지 저희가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저희는 이렇게 샘플을 만들고 이 정도의 퀄리티로 만들어주세요 요청까지만 할 수 있지 거기에 막 디테일을 들어가가지고 사실 컨트롤하기는 거의 불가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저희가 생각지도 못했던 아니 어떻게 이런 불량이 날 수 있어? 라는 불량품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어떤 제품을 기획을 했어요. 아, 이 정도까지 제품을 만들고 언제 출시를 해야겠다라는 제품 출시까지의 프로세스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중간에 갑자기 생각지도 않던 불량이 빵 하고 튀어나오면 출시 목표가 다 미뤄지기도 하고 제품이 출시되려고 하다가 무산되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이 생긴다는 거죠. 아무래도 십 년 동안 사업을 하다 보니까 실수로 만들어진 제품들이 꽤 있습니다. 진짜 처분하는 경우도 생기고요. 최근에 저희가 크게 두 가지 실수가 있었어요. 실수 덕분에 잘 된 제품 두 가지를 오늘 소개해보고 싶어서 갖고 나왔습니다. 자, 이 파우치 제가 이번에 정말 정말 기대를 하면서 만들었던 신상품인데요. 이 파우치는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저희가 이번에 대박난 에코백 라인들이 있잖아요. 에코백 라인 안에 있는 주머니가 있어요. 내부 주머니. 그 내부 주머니에 에코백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넣었는데 이 사이즈와 균형감 그리고 이 디자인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이거를 파우치로 만들자, 아예. 그래서 그냥 정말 즉흥적으로 기획하게 된 제품이었는데요. 너무 예뻐서 기대감이 컸던 제품입니다. 포장까지 싹 완료된 채로 입고가 돼가지고 이제 오픈해야겠다 하는데 갑자기 뭔가 쎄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살펴봤어요. 근데 아니 웬걸 이 지퍼가 은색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게 왜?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희 파우치는 원래 의도한 바로는 아이보리 색깔 지퍼입니다. 오롤리데이가 그동안 파우치나 가방 이런 거 많이 만들었는데요. 항상 이 아이보리 색깔의 팁을 저희가 염색을 해서 사용을 했어요. 그거를 잘 아는 공장에서 <laughs> 저희가 이번에 만들었어요. 근데 실수하셔가지고 그 아이보리 지퍼를 다는 걸 깜빡하셔가지고 가장 흔하게 다는 이 실버 지퍼를 달아서 완성을 해버린 거죠. 와, 갑자기 이제 발견이 된 거죠, 제 눈에. 다음날 또 바로 소집을 합니다. 리더단들 이제 모이라 그래가지고 우리 의도와 다른 제품이 나왔다. 아, 이게 원래 실버가 아니라 아이보리인데 실버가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 의견이 많았어요. 사실 실버 지퍼도 나쁘지 않다 파가 있었고, 아니다, 우리가 기획했던 대로 백 퍼센트 그대로 좋은 퀄리티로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파가 있었어요. 근데 후자의 그 선택을 따르면 이건 다 폐기 처분해야 되잖아요. 원단 들어갔지, 고퀄리티 라벨 두 개나 들어갔지, 지퍼 들어갔지, 공임 들어갔지, 비닐 포장까지 됐지. 보내면 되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폐기한다는 건 말도 안 된다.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어 그러면 우리 공개적으로 우리 이거 실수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차라리 엄청 할인해서 판매를 하자. 그거를 그냥 공개적으로 우리가 릴스나 쇼츠나 만들어서 그냥 shout out 해버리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버 팁이 괜찮으신 분들은 구매를 하실 거다. 왜냐하면 사용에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바로 다음날 videographer 찰리랑 마케터 다카프랑 다 모이라고 하고 카메라 앞에 섰죠. 주절주절 썰을 풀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요, 저렇게 해서요, 공장 사장님이 실수를 해서요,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저희가 할인해서 판매할 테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세요 라고 하고 상세 페이지를 딱 오픈했는데 대박이 난 거죠. 사이트로 사람들이 막 물밀듯이 들어옵니다. 동시 접속자 수가 막 몇천 명씩 들어오고 이십 개씩 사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게 거의 이틀 만에 모든 준비한 수량이 다 품절이 됐어요. 이제 멘붕이 온 거죠. 아, 너무 좋으나. 그럼 실버 팁이 괜찮은 건가? 어, 이거 재제작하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물 들어오는데 노를 못 젓게 생겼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렇게 일이 벌어진 걸. 결국에는 한 달 동안 재제작을 했고요. 저희는 이거 오랫동안 사랑받는 스테디셀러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아이보리 팁으로 다 제작돼서 들어왔고요. 상세 페이지가 올라갔으니까 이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번에 여행 갔을 때 진짜 컬러별로 다 썼어요. 충전기들 들어놓고 뭐 화장품 넣고 이어폰이랑 뭐 이런 것들 막 넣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게 다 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쟁여놓으시면 엄청 휘뚜루마뚜루 잘 쓰실 파우치라는 거. 네, 그러면은 다음 제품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키링입니다. 저희 베스트셀러 중에 파우치들이랑 가방류가 많은데 거기에 이렇게 달아가지고 액세서리로 많이 구매하시는 제품이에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그리고 사용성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손목에 스트랩으로 끼우면은 이렇게 들고 다니기 굉장히 좋아서 저희가 이거 출시한 지 한 이 년 됐어요. 여전히 계속 사랑을 받는 제품이고 원래는 컬러가 두 개가 나왔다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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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른 컬러도 추가해보자 해가지고 이 두 가지 색깔은 없는 컬러였어요. 최근에 추가된 컬러였는데 근데 문제가 이게 지금 불량 제품이에요. 그 당시 들어왔던. 끄트머리에 자수가 돼버린 거예요. 원래 정상품은 여기 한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안정감이 들어요. 근데 불량인 제품은 낭떠러지에 떨어질 지경이에요. 얘는 그래도 좀 덜해요. 좀 심한 애들은 진짜 오른쪽 정렬한 것처럼 붙어버렸어요. 그래서 완전 멍청이 같이 생긴 거예요. 완전 멘붕이 온 거야. 그래서 공장에 전화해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했는데 이 스트랩을 재단하시는 분이 사이즈를 잘못 인식을 하셔가지고 한 칸씩 밀려서 재단을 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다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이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아까처럼 여백이 있게 만들려면 여기를 끝을 잘라가지고 올려야 돼요. 그러면 키링이 짧아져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불량이야. 이건 살릴 수가 없어. 이것도 머리가 아픈 거야. 왜냐하면 이미 이게 한 컬러당 몇천 개씩 들어왔단 말이에요. 또 우리 또 소집을 합니다. 긴급회의를. 이거를 또 폐기를 하냐 어떻게 하냐 막 얘기를 하다가 또 이렇게 쪼물쪼물 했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즈를 만들어 봤거든요.
지금 이게 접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그 당시에 쪼물쪼물 하던 그 흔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딱 올려봤는데 귀여운 거예요. 이 사이즈가. 어? 괜찮네? 이런 롱 키링 같은 경우는 스트랩으로 쓸 수 있게 만든 건데, 이런 숏 키링은 바지 같은 데 이렇게 달거나 요즘에 이렇게 많이 주렁주렁 달고 다니잖아요. 에어팟 같은 거 달고 다니는 거나 아니면 작은 키링들 막 이렇게 뭉텅이로 달고 다니시는 분들한텐 이게 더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용도가 다른 키링이 돼버리는 거죠. 모양도 이뻐. 오히려 좀 더 귀여운 느낌이야. 이렇게 해서 기존의 분량을 갖고 분해를 해서 잘라서 다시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공장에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했는데 짜잔! 이렇게 귀여운 애들이 탄생했어요. 오, 귀엽지 않나요? 지금 롱 키링보다 숏 키링이 더 잘 나가요. 얘는 출시하자마자 저희가 따로 마케팅도 막 하지 않았고 그냥 상세 페이지만 올렸거든요. 그냥 갑자기 효자 상품이 돼버렸네요. 실수로 탄생한 제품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실수로 만들어진 제품, 다행히도 이렇게 사랑을 받는 제품이 됐어요. 오늘의 이 영상의 주 목적은 뭐냐? 사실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생겨요. 우리 잘못이면 우리가 책임을 지면 되는데 우리 잘못이 아니라 외부의 잘못으로 이렇게 머리 아픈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 무너지면 안 된다. 왜냐하면 꼭 일 이런 제조 관련뿐만 아니라도 다른 일들도 계속 생기는데 그때마다 무너지고 포기해버리면 그냥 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브랜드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이런 숱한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마음의 준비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포기하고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이걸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를 계속 아이디어를 짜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든 방법이 나옵니다. 물론 어떻게도 방법이 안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인쇄가 잘못됐거나 이런 거는 방법이 없는데 이런 제품들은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쪼물쪼물 했더니 이런 대박 상품이 나왔잖아요. 항상 지금 세계를 막 뒤흔드는 상품들 중에도 실수로 나온 제품들이 많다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 보시면서 아, 지금 혹시라도 창고에 B급을 모셔두고 있는 사장님들도 이거 보시면 이걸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다 라는 취지로 만든 영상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물론 실수로 이렇게 대박나는 상품도 있겠지만 하, 이제 그만 그만 고난과 역경을 맞이하고 싶네요. 그래도 뭐 피할 수 없는 일이겠죠. 다음에도 이런 일이 있으면 씩씩하게 잘 오롤리데이답게 헤쳐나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번에 이런 이 제품들 많이 사랑 부탁해요. 안녕.